성경을 한두 번 읽어보신 분은 삼손 하면 누구나 다 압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40여 년 동안 블레셋 속국이 되어가지고 비참한 생활을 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삼손을 세워서 블레셋 나라로부터 이스라엘을 해방시키시고 20년 동안 이스라엘의 지도자로서 사역을 하게 하셨습니다. 삼손은 극적으로 등장해서 참 비극적이면서도 장엄한 최후를 마친 드라마틱한 생을 살다가 간 인물입니다. 히브리서 11장 32절에 보면 구약에 등장하는 많은 인물 가운데서 삼손을 믿음의 조상으로 특별히 기록해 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그는 탁월한 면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삼손의 그 일대기를 사사기서에 기록해 놓으신 이유가 뭘까? 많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은 삼손으로부터 배울 수 있는 가장 큰 교훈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유혹 반드시 이겨야 한다. 지면 모든 것을 잃어버린다 하는 것을 교훈하기 위한 하나의 역사적인 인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삼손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중요한 교훈 무엇이라고요? 유혹 반드시 이겨야 한다. 지면 모든 것을 다 잃는다. 예, 이것을 우리에게 교훈을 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영적인 전쟁입니다. 유혹과의 전쟁입니다. 이게 신앙생활이에요. 여기에서 지면 다 잃어버려요. 여기서 이기면 모든 것을 얻어요. 삼손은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몇 가지 한번 정리를 좀 하면서 함께 깨닫고 또 우리 자신에게 적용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째로요, 마귀가 우리를 유혹하는 목적. 마귀가 우리를 유혹하는 목적은 우리의 거룩을 공격해서 죄를 범하게 하는 데 있다 하는 사실을 꼭 명심해 두어야 합니다. 우리의 거룩을 공격해서 죄를 범하게 하는 데 있다. 삼손이 들릴라를 알게 되면서 사랑에 빠졌습니다.
어떻게 해서 들릴라를 알게 되는지 모르지만 그는 블레셋 나라의 여자입니다. 분명히 미인계에 넘어간 것 같아요. 블레셋 사람들이 들릴라를 미혹의 미끼로 이용을 해서 삼손에게 접근한 목적이 뭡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저 성경에 잘 나옵니다. 16장 5절 여러분 한번 보세요. 5절 보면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그 들릴라에게로 올라와서 그에게 이르되 삼손을 꾀어라, 꾀어라. 제가 발음이 안 좋죠? 꾀어라. 예? 무엇으로 말미암아 그 큰 힘이 있는지, 우리가 어떻게 하면 그를 이기어서 결박하여 공고하게 할 수 있는지 그 비밀을 알아내라. 이렇게 지시했잖아요. 그러니까 들릴라를 통해서 삼손의 그 힘의 비밀을 알아서 그를 꺾으려고 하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원래 삼손은 나실인이었습니다. 교회를 많이 다니지 않으셔서 좀 낯선 단어가 될지는 모르지만은 들어두시는 것이 좋아요. 나실인, 이것은 구약의 용어입니다. 거룩한 사람, 드려진 사람, 헌신된 사람, 이런 의미를 갖는 말입니다. 삼손은 나실인이에요. 민수기 6장에 있는 말씀대로 머리에 칼을 대지 않습니다. 그리고 술을 마시지 않습니다. 죽은 자의 몸에 손을 대지 않습니다. 이렇게 일정 기간 동안 자기를 거룩하게 구별해서 하나님에게 특별히 헌신하고 드리기로 약속한 사람을 일컬어서 나실인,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내가 이번 한 주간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나 자신을 좀 드리고 싶다, 이런 마음이 생기면 머리 안 깎고 술 안 먹고 그리고는 자기를 하나님께 거룩하게 드린다고 약속하고 일주일을 지키는 것입니다. 이게 나실인인데, 삼손은 일반 나실인하고도 또 다른 데가 있었어요. 보통 나실인은 자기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겠다고 작심하고 약속을 하는 데 비해서 삼손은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부터 하나님이 삼손을 따로 구별하셨어요. 거룩하게 구별해서 삼손으로 하여금 다음에 태어나면 절대 머리에 손을 대지 말라고 그랬고, 칼을 대지 말라고 그랬고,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기간은 일평생 하나님이 정해놨어요. 삼손은 일평생 내가 거룩하게 받는 나실인이니까 머리에 삭도 대지 말라, 술을 마시지 못하도록 해라. 하나님이 그렇게 명령하셨어요. 그러니까 특별한 의미를 갖습니다. 삼손은 평생 나실인으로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바쳐진 사람입니다.
만약에 그 머리에 칼을 대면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기는 것이요, 거룩을 범하는 것이요, 하나님이 주시는 초자연적인 힘을 빼앗기게 됩니다. 그러므로 자기 거룩을 지킨다는 것은 삼손에게 있어서는 자기 생명을 지키는 것과 같아요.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들릴라를 앞세워서 이 비밀을 캐내려고 했습니다. 여러분, 마귀가 오늘날 우리를 유혹하는 목적도 똑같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평생 바쳐진 나실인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사람으로 구별된 자들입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요, 우리는 거룩한 나실인입니다. 다시 말하면 신약적인 표현을 하면 우리는 거룩한 성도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우리는 거룩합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우리를 거룩한 하나님 아들로 선택하셨기 때문입니다. 에베소 1장 4절, 창세전에 우리를 아들로 부르사 거룩하게 하셨다고 말씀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2절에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입은 자가 바로 우리들이라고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거룩해요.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거룩합니다. 왜냐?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성령을 우리 마음에 모시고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령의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거룩합니다. 우리의 행복 거룩에서 나오는 거요. 우리의 능력 거룩에서 나오는 거요. 우리의 영광 거룩에 있어요. 이 사실을 알아야 돼요. 마귀는 이 사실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우리를 미혹합니다. 어떻게 하든지 우리의 거룩을 흠집내어 가지고 우리에게 있는 영광도 빼앗아가고 힘도 빼앗아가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유혹은 멀리 있지 않아요. 우리 가까이 있어요. 셰익스피어가 말했어요. 유혹이 뭐냐고? 내 팔꿈치에 있는 마귀라고 그랬어요. 팔꿈치가 어디요? 요거죠. 제일 가까이 있다 그 말이에요. 유혹은 항상 가까이 있어요. 여러분에게만 있는 거 아니에요. 목사에게도 어떤 때는 목사는 더 가까이 유혹들이 많이 있어요. 조금만 정신 안 차리면 어디로 끌려갈지도 몰라요. 유혹은 내 팔꿈치에 있는 마귀예요. 이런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마귀가 마음에 어떤 계획을 가지고 우리를 유혹하는가 정확하게 꿰뚫어 봐야 돼요. 우리의 거룩을 더럽혀서 죄를 범하게 하는 데 있습니다.
둘째로요, 유혹은 영적으로 방심하면 반드시 찾아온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삼손이 들릴라를 데리고 수작하는 그 꼴을 가만히 성경을 읽으면서 보면 한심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미 들릴라가 무엇을 노리고 있다는 것을 삼손이 모를 리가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의를 기울이지 않고 방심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금방 알 수 있습니다. 들릴라가 아주 요염한 자세로 이러지 않았겠어요? 뭐 보나마나 빤하죠. 아, 그렇잖아요? 자기, 예. 참 그 신비하고 놀랍고 엄청난 힘 정말 매력 만점이에요. 당신 같은 사람이 천하에 어디 있어요? 내가 완전히 홀딱 반했어요. 그런데 자기 그 힘이 어디서 나는 건지 내한테만 말 좀 해줘요. 날 사랑한다고 그랬잖아요. 이러죠. 뭐 보나마나 그랬을 거라고요. 그랬으면 아, 벌써 이 참 삼손이 정신을 바짝 차려야지. 아, 이거 지금 뭔가 나를 노리고 있구나, 이렇게 좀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아, 그렇게 요염한 자세로 자기를 추켜 세우면서 아, 그 힘이 어디서 나오느냐고 이러니까 그만 우쭐해가지고 자기 거룩을 가지고 장난을 하기 시작했죠. 아, 내 힘 어디서 나느냐고? 마르지 아니한 칡넝쿨 7개 가지고 와서 나를 한번 묶어봐. 그러면 알 거야. 또 며칠 지나고 나서는 내 힘 말이야, 한 번도 써보지 아니한 새 줄을 가지고 나를 묶어봐. 그러면 내 힘 없어져. 아, 그러더니 또 얼마 지나고 나서는 또 무슨 소리 하나요? 내 머리털 7가닥을 저 베틀에 넣어가지고 직조하고 같이 짜봐. 그러면 내 힘이 날아가고 없어. 자, 이런 식으로 장난하고 수작하네요. 여러분, 이 방심한 사람이지 정신 차린 사람이 이런 일을 할 수 있겠어요? 그러다가 나중에는 어떻게 됐나요? 결국 머리가 다 밀리고 말았죠. 하나님이 떠나고 힘도 떠나고 비참한 사람이 되어버리는 걸 우리가 봅니다. 영적으로 방심한다는 것이 뭔지 아세요? 영혼이 졸고 있다는 것입니다. 좀 우리가 이해하기 쉬운 말로 말하면 신앙이 미지근해졌다는 것입니다. 방심이 뭔지 알아요? 신앙생활의 매력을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방심이 뭔지 알아요? 세상 맛에, 세상 재미에 마음이 자꾸 끌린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기도도 점점 안 해요. 하나님의 말씀도 점점 멀리 멀리 놓고 살아요. 예수 믿는 사람하고도 교제를 점점 뜸하게 해요. 그러면서 내가 뭔가 지금 하나님과 좀 거리를 두고 싶다 하는 생각 때문에 마음을 엉뚱한 데로 돌리는 걸 일컬어서 방심이라고 그래요. 당시 삼손은 사사로서 아주 절정기에 있었습니다.
자기 백성들을 블레셋에서 해방시켰고 평화를 누리고 사는 때가 벌써 수년이 지났습니다. 자기 나이로 봐도 한참 지금 젊음을 과시할 수 있는 30대 후반 아니면 40대 초쯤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백성으로부터 존귀와 칭찬을 듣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랑이요 소망이었습니다. 이 정도 정상에 서게 되니까 방심할 수 있죠. 자기도 모르게 긴장이 풀려버리죠. 가장 조심해야 될 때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2절의 말씀대로 그런즉 선줄로 생각한 자는 뭐할까 조심하라, 넘어질까 조심하라. 참 정상에 섰을 때가 가장 위험한 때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잖아요. 역경을 견뎌내는 사람은 100명이 있다고 한다면 성공과 번영을 견뎌낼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이 지나지 않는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만큼 지금 삼손이 지금 서 있는 이 자리가 굉장히 위험한 자리예요. 잘못하면 긴장 풀고 방심하고 잘못하면 엉뚱한 데 눈을 돌릴 수 있는 그런 기회에 있었습니다. 마귀가 이것을 모릅니까? 마귀가 이 때를 놓칠까요? 놓치지 않았어요. 그래서 들릴라를 이용해 가지고 삼손을 지금 치명적인 유혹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삼손은 넘어갔습니다. 여러분의 영적 상황은 어떻습니까? 방심하고 있지 않아요? 들릴라의 집 앞에서 서성거리고 있지 않습니까? 믿음보다 정욕이, 거룩보다 탐욕이 마음을 지배하고 있다고 보지 않습니까? 대단히 위험합니다. 하나님이 긴급한 목소리로 외치는 음성을 들으세요. 베드로전서 5장 8절 9절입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저를 대적하라. 하나님이 지금 외칩니다. 방심하고 있는 자를 향하여 외칩니다. 영적으로 잠자고 있는 자를 향해서 외칩니다. 신앙의 재미를 느끼지 못하는 자, 흥미를 잃어버린 자, 미지근해진 자, 게을러진 자, 세상에 대해 눈을 돌리는 자, 이런 자를 향하여 지금도 외칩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저를 다같이 대적하라, 대적하라. 얼마나 지금 위험한 시기에 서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므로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삼손이 방심하다가 당한 것, 우리에게는 매우 값진 교훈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셋째로요, 삼손은 유혹을 피할 수 있는 결정적인 기회가 있었음에도 그 기회를 놓쳤습니다. 16절을 여러분 한번 보세요.
16절을 보면 묘한 말이 나와요. 들릴라가 날마다 지금 삼손을 졸라댄 것 같아요. 그래서 날마다 그 말로 그를 재촉하여 조름에 삼손의 마음이 다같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라. 왜 번뇌하고 죽을 지경에 빠졌습니까? 여인이 유혹하면 뭐 그대로 순순히 들어주면 되지, 뭐 때문에 번뇌합니까? 뭐 때문에 갈등합니까? 뭐 때문에 고민합니까? 뭐 때문에 잠을 못 자고 씨름을 합니까? 왜 이런 일이 일어나요? 마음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것입니다. 양심의 가책이 생긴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구별된 나실인이야. 내가 이 여인의 말대로 내가 그 비밀을 가르쳐 주어서 이 힘을 빼앗기면 어떻게 하나? 나는 하나님 앞에 서약된, 하나님 앞에 드려진 거룩한 사람인데 내가 이것을 내가 실토해가지고 나중에 그 뒷일을 내가 어떻게 책임질 수 있나? 내가 잘못되면 이 백성들이 어떻게 될까? 하나님이 이 일을 기뻐하실까? 내가 지금 어떻게 해야 될까? 뭐 이런 양심의 소리, 하나님의 소리가 마음에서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민하고 갈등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이 유혹을 당해본 경험이 있으면 쉽게 이해하실 거예요. 내가 점점 이건 아닌데, 내가 이렇게 따라가서는 안 되는데, 내가 자꾸 이 사람하고 만나서는 안 되는데, 이런 어떤 위기에 처했을 때 여러분 마음속에 막 갈등이 일어납니까? 괴로움이 생깁니까? 막 밤에 잠도 못 자고 고민을 합니까? 그 때가 중요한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아직도 그 신앙이 제 기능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의 양심을 통해서 지금 들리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럴 때 정신 차려야 돼요. 이럴 때 하나님 앞에 그냥 자다가도 일어나서 무릎 꿇고, 아버지 하나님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내가 지금 벼랑에 섰습니다. 살려주세요 하고 부르짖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유혹 앞에 안 돼 하고 말하고 도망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는데, 이 기회 잘못 놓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결국은 끝장이 나고 마는 거예요. 그러므로 마음에 갈등이 있고 이래서는 안 되겠구나 하는 양심의 가책이 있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는 기도만 있으면 우리는 그 순간 하나님이 만드신, 하나님이 열어 보여주시는 돌파구를 향해서, The way를 향해서 우리는 달려갈 수 있습니다. 피할 수 있습니다. 이길 수 있습니다. 이거 믿으시기 바랍니다. 삼손은 그러지 못해서 결국은 유혹 앞에 희생물이 되고 말았습니다. 또 한 가지 생각하십시다.
유혹에 지면 비참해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합니다. 삼손이 결국은 들릴라에게 자기 거룩의 비밀을 다 털어놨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됐나요? 머리가 밀렸습니다. 머리가 밀리면서 하나님이 떠나고 삼손의 힘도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됐나요? 두 눈이 뽑혔습니다. 그리고 감옥에 가서 맷돌을 돌리는 소와 같은 신세가 되어버렸습니다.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됐죠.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유혹에 지면요, 우리의 머리가 밀립니다. 거룩의 머리가 밀립니다. 그리고 거룩의 힘이 떠납니다. 우리가 유혹에 지면요, 두 눈이 뽑힙니다. 영적으로 봉사가 됩니다. 영적으로 분별을 못하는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우리가 유혹에 져서 죄를 범하게 되면 우리 어깨에 무거운 짐이 얹힙니다. 밤낮 없이 그 영혼이 쉬지 못하고 고통하는 사람이 됩니다. 똑같아요. 얼마나 비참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을 한번 보세요. 한 번의 실수로 인해서 눈이 뽑힌 사람 많아요. 한 번의 실수로 인해서 머리가 밀려버린 사람 많아요. 한 번의 실수로 인해서 한평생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야 되는 사람이 많아요. 가정이 깨어집니다. 자녀들이 고통하며 헤맵니다. 몸에 병을 넣습니다. 여러분, 가만히 보세요. 명예를 잃어버립니다. 재산을 날립니다. 사회로부터 냉대를 받습니다. 여러분, 앞날이 결국은 소망을 잃어버립니다. 한두 번의 유혹 때문에 그것을 이기지 못하다가 망한 사람이 우리 주변에 한두 명이에요. 끝으로요, 삼손의 밀린 머리털이 다시 자라기 시작한 것을 주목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22절, 그의 머리털이 밀리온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여러분, 삼손이 이제 머리가 밀리고 눈이 뽑히고 맷돌을 돌리면서 감옥에 살 때 무엇을 했겠습니까? 그가 정말로 했을 일이 무엇이었을 것 같아요? 회개죠. 히브리서 기자가 그를 위대한 믿음의 조상으로 적어놓은 이유가 있어요. 삼손은 감옥에서 다시 거듭나는 철저한 회개를 했어요. 피눈물을 쏟으면서, 맷돌을 돌리고 피눈물을 쏟으면서 가슴을 치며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았겠어요? 하나님이 그의 눈물을 보셨어요. 하나님이 그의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셨어요. 그래서 그의 머리털이 점점 자라기 시작하자 그의 힘을 다시 돌려주셨습니다. 그를 다시 치유하셨습니다. 회복시켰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사로서의 위대한 일을 남기고 그의 생을 끝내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서 죄 한 번도 안 짓는 사람이 있어요? 한 번도 안 넘어진 사람이 있느냐고요? 없죠. 아무도 없어요. 우리는 다 전과범이에요. 전과자 중에서도 재범할 확률이 너무 높아서 감시 대상자예요. 항상 잘못될 수 있는 가능성을 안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가운데서도 이미 죄 가운데 지금 빠져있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삼손처럼 회개하세요. 회개하세요. 정말 하나님 앞에 회개하세요. 십자가 앞에서 눈물을 흘리면서 회개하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깎이운 머리를 다시 자라나게 만드십니다. 우리의 거룩을 다시 회복시켜 주십니다. 우리의 상처를 치유해 주십니다. 가정을 치유해 주십니다. 우리의 모든 삶을 다시 정상으로 돌려주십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회개하세요. 회개해. 철저하게 회개하고 정말로 이제부터 다시는 유혹에 빠지지 않기 위하여 날마다 주님 앞에 기도하고 주야로 주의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일에 더 마음을 두고 하나님의 이름과 그 영광을 높이기 위하여 우리 자신을 헌신하려고 노력하면 마귀가 감히 가까이 와도 우리를 꺾지는 못합니다. 한 번 넘어졌다고 해서 그 자리에서 좌절하지 마세요. 다시 삼손처럼 회개하고 일어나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십니다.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십니다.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을 우리는 다시 기억해야 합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해 주실 것이라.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약속이에요. 우리가 이제 이 험한 세상 살 동안 삼손처럼 강한 영역을 가지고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바꾸는데 제일 앞자리에 설 수 있는 거룩한 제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유혹에 대해서 단호하세요. 지면 모든 것을 잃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쩌다가 유혹에 넘어지면 넘어지는 그 자리에서 좌절하지 마시고 삼손처럼 철저하게 회개함으로써 다시 치유받고 다시 힘을 회복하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이와 같은 은혜를 주시기를 바랍니다.